Bible Village.
성경마을 스토리 노아의 방주.
하나님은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서로를 속이고 싸우는 나쁜 죄에 빠져 살게 되었지요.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어요. 그때에 노아라는 할아버지가 살았어요. 노아는 하나님을 잘 믿고 섬겼지요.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을 아끼셨고 그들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하셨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타락한 세상을 물로 심판하고 너와 가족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만들 것이다.
노아는 두려웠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가족들과 함께 큰 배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세상 사람들은 그러한 노아와 가족들을 보면 놀리고 비웃었지요. 드디어 노아의 가족들은 큰 배인 방주를 완성했어요. 너무도 크고 튼튼한 배였지요. 그 배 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모든 동물들을 한 쌍씩 들여보냈어요. 노아의 가족과 모든 동물들이 방주에 타자 하늘에서 세찬 비가 내리고 번개가 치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심판의 시간이 다가온 거예요. 비가 내리고 모든 것이 물에 잠기자 놀고 먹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비웃었던 세상 사람들은 살려달라고 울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굳게 믿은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게 되었지요. 세찬 비와 홍수는 사십 일 동안 끝없이 내리고 죄악에 물든 모든 것을 삼켰어요. 마침내 사십 일간의 비가 그치게 되었어요. 노아는 비가 그치자 물이 빠지길 기다렸어요. 물이 빠지고 땅이 드러났는지 알고 싶었던 노아는 비둘기를 날려보냈어요. 비둘기는 올리브 잎을 물고 돌아왔어요. 물이 빠지고 땅에 풀이 자라기 시작한 거예요. 물이 다 빠진 것을 확인한 노아의 가족과 동물들은 방주에서 나와 땅에 내렸어요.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물로 심판하지 않고 구원해 주셔서 기쁨으로 예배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다시는 물과 홍수로 생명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의 증거로 무지개를 보여주시고 노아 가족들과 온 세상 동식물들에게 축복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방주에 태워 구원해 주셨어요. 이 방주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예수님을 의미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죄 가운데 버려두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영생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